자, 지금까지 이번 주 핫 종목을 통해서 어, 이번 주 어떤 종목이 있었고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복귀를 해봤고요. 자, 이제 다음 주 대박 일지를 통해서 전망해봐야겠죠. 함께 매니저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박철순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몸 좀 어떠세요?
좋습니다.
오히려?
네, 일주일 동안 푹 잤습니다.
이게 이, 삼 일 지나면 네, 오히려 컨디션이 좋아지고 하더라고요.
네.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어, 아닙니다. 쪘, 쪘던데요.
아닌가요? 아, 그래요? 이게 조명의 차이인가?
네, 하도 안 나, 안, 안 움직였더니.
네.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대박일지 살펴보기 전에 잠시 후에 한국 시간으로 이제 열한 시부터 잭슨홀 미팅이 개최가 됩니다.
네. 네.
이것을 기점으로 다음 주 시장 전망이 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빨리 끝나기를 바랬거든요, 계속. 사실 잭슨홀 미팅에 대한 어떤 우려감, 경계감 때문에 상당히 많이 조정을 받았잖아요.
네.
단기 한 이 주간.
맞아요.
그랬다가 이제 다시 이 선반영됐다라는 의미가 좀 반영이 되면서 일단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잭슨홀 미팅 바로 직전 거래일이고 거기다가 주말을 앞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는 없는 날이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사실 전약 후강의 흐름이 오늘 나왔었는데, 저는 일단은 잭슨홀 이 일정이 소멸이 되면 일단 경계감은 없어지겠죠.
네.
그래서 사실 다음 주도 반등세는 좀 이어지지 않을까 보고 있는 상태고요.
음.
일단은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이 어, 수급이 굉장히 좋잖아요.
어, 환율이 올라가도 들어옵니다.
네. 고환율일 때 사실 불과 이번, 어, 올 상반기만 해도 같은 비슷한 시기 때 고환율일 때는 외국인들이 다 던지는 모습이었거든요.
그쵸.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던지지 않고 오히려 샀단 말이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주가가 우리나라 좋은 기업들, 펀더멘탈 그대로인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회사들이 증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밀려서 가격 메리트가 올라간 것들이 많잖아요.
음. 음, 저평가.
그런 종목들도 많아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싸게 살 수, 싸게 좋은 종목을 살 수 있는 환, 환경이 만들어졌는데 환율이 높다 보니까 지금 달러가 비싸잖아요.
예. 음. 맞아요.
그러니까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환율적인 어떤 어, 부분도 오히려 외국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부분까지 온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뭐 외국인들 수급이 또 재차 빠져나가지 않는다면 당분간은 좀 반등 흐름이 좀 나올 것 같고요.
음.
일단 어, 빠지기 직전의 전고점까지는 지수가 좀 올라갈 걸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환율을 통해서 오히려 좋아. 외국인들은 들어왔고 다음 주에는 기관마저도 계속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기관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다음 주 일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월 이십구일 월요일 일정부터 볼까요?
네, 팔월 이십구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첫 번째 일정은요. 아이씨에이치 보호예수가 해지가 됩니다. 총 발행수 대비해서 주식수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상당히 좀 많은 물량이 풀리게 되는데 어, 이 회사가 전자기기 특수 소재 회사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사실 어, 흥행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부러 다 자세하게 적어드렸어요.
그 사실 뭐, 예.
공모가가 희망 범위에서 최하단이었어요. 가장 낮은 가격에 어, 공모가가 확정이 됐거든요.
네.
삼만 사천 원으로 됐고, 그리고 현재 주가를 보면요. 공모가 대비 거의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장한 기업들 중에 최근에 워낙 핫했던 종목들이 많았죠. 특히나 지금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 제가 소개해드렸던 네, 성일하이텍이라든지 새빗켐 같은 경우도 대박일지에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런 종목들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폐배터리. 음.
트렌드에 맞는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회사는 실적은 좀 괜찮은 편인데 아쉽게도 흥행이 참패하고 그다음에 주가도 계속 밀리는 상태입니다.
음.
일단은 이 회사에 미리 투자한 이제 투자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벤처 투자조합일 수도 있고요.
그쵸.
기차 뭐 특수 거래인일 수도 있, 있는데 어, 이 사람들이 이제 상장한 이후에 exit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투자를 했으니까 exit에서 시세 차익을 남겨야 되는데 타이밍에 따라서 이 성과가 엄청나게 급변을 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 회사가 지금 흥행에도 좀 안 되고 불안한 면이 좀 많다 보니까 초반부터 이미 기존 투자자들이 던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하락세가 또 지속을 계속 하다 보니 앞으로 이제 overhang 이슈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부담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 보호예수가 이미 월요일 날 이제 풀릴 예정이기 때문에 주가가 벌써 빠지고 있습니다. 빠지고 있는 상태고 이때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좀 많이 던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월요일장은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일단 현금화를 좀 시키셨다가 어, 변동성 피하고 나서 다시 재매수하면 되니까요. 분명히 하지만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저점 만들면 들어갈 만한 타이밍이 있으니까 일단 단기적인 overhang 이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은 잠시 현금화를 시키는 전략을 좀 말씀드리겠고요.
음. 음. 네.
역시나 변동성 완화 이후에 재접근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보호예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특히나 주식 경력이 좀 짧으신 분들은 많이들 안 보시기 때문에 어, 제가 이 부분을 좀 이제 보는 방법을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 예.
네, 다음 장 보시면 자, 일단 어, 아이씨에이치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공시 들어가시면요. 다트에 들어가셔서 공시를 많이 확인할 수 있잖아요. 뭐 다트 아니면 카인드에 들어가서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다트 들어가시면 어, 가장 어, 처음에 올라왔던 쪽을 보시면 이런 투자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어, 두 번째로 이제 유통 제한 물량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기존 주주 케이티비엔 십육 호 벤처 투자조합과 그다음에 코오롱 소재 부품 장비 벤처 투자조합 이 두 회사가 상장일로부터 일 개월이라고 나와 있죠. 오른쪽에 상장일로부터 일 개월 있다 팔 수 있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보호예수로 묶여 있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팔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게 이제 이십팔 일부터 이제 팔 수가, 아, 이십구 일부터 팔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때 물량을 보시면 어, 벤처 투자조합 두 개가 팔 퍼센트, 오 퍼센트대에서 십삼 퍼센트가 좀 넘는다고 생각했는데 어, 아까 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왜 십삼 퍼센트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 유통 제한 물량 내에서는 십삼 퍼센트지만 전체 총 발행 주식수 대비했을 때는 아까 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린 거니까 어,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요 매도 제한 기간 꼭 확인하시고요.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쉽게 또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의무 보유 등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예탁결제원 들어가시면 보도자료에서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자, 예탁결제원 보도자료 들어가시면 매달 말일쯤에, 말일 좀 직전에 후반에 다음 달 예를 들어 칠월 말이었으면 팔월 달에 보호예수가 풀리는 어, 많은 종목들에 대한 내용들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으로 보시면 이십팔 일 날 성일하이텍 풀렸죠. 이십팔 일 날 아, 에이프릴바이오 풀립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일 날 아이씨에이치가 풀리는데 여기도 나와 있잖아요. 십 퍼센트, 그 다음에 벤처금융에서 보호예수가 풀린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다운을 받을 수 있거든요. 한글 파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어, 예탁결제원 들어가셔서 보도자료 들어가시면 쉽게 쉽게 어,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음, 네. 음.
이 부분도 찾아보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만 이제 이 예탁결제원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건 의무보유 등록입니다. 예탁결제원에 묶여있는 자금만 나오고 뭐 비자발적, 자발적 보유라든지 기타 의무 보유 내역 같은 경우는 또 다른 곳에서 찾는 법이 있는데 추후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날짜에 팔월 이십팔일 나와 있는데 일요일에도 예, 물량이 해제가 되나요?
네, 해주세요. 아, 이거 상관없어요.
어, 아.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 다음 이제 다음 거래.
음, 네, 그렇게 확인하면 되겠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팔월 삼십일 화요일 일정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 날 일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월요일 일정 하나 더 있나요?
네, 어, 일단 전환사채가 이제 있죠.
네.
어, 사채이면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어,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어, 이자를 그냥 받을 수도 있어요.
네.
투자자가. 정해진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지금 이 회사의 주가가 너무 좋아.
음.
난 그럼 이걸로 주식으로 바꿔서 시세 차익을 남겨야겠다 해서 주식으로 바꿀 수도 있는 그 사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세 개의 회사가 있는데 금양, 좀 약간 최근에 핫하죠. 금양과 그리고 이원컴포텍, 그다음에 육일 씨엔에스 이 세 기업이 어, 전환사채가 이제 주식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좀 적어요. 다행히 발행 주식 대비 다 일 퍼센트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는 크게 뭐 주가에는 어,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지 않나.
네.
왜냐하면 비중이 작기 때문에 주가 희석이 그렇게 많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큰 움직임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기업 자체의 어떤 변동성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금양 같은 경우는 최근에 급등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일단 분할 매도는 항상 준비를 하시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월요일 일정 끝난 거죠?
아닙니다. 그래서 전환사채도 이제 확인하는 법을 이제 알아야겠죠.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전환사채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어, 하셔야 돼요. 뉴스만 보고 아니면은 내 종목에 대해서 누가 전환사채에 대해 설명 안 해주면은 모르고 있을 수 있거든요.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단은 역시나 다트 같은 데 들어가셔서요. 어, 공시를 보시는 거예요. 최근에 직전에 있었던 분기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반기 보고서라든지 사업 보고서가 있잖아요. 가장 최신 거를 보셔야 됩니다. 자, 그 안에 들어가시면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에 관한 사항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음.
여기를 들어가시면 미상환, 아직 상환되지 않은 전환사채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확인을 하시고 그 최근 이제 공시를 확인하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뭐 또 바뀐 게 없나 확인하실 때는 그 이후에 있는 공시들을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일일이.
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어, 노가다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어쩔 수 없어요.
어.
그래서 최근 공시 이후에는 거래소 공시에 있는 전환 청구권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 꼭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음.
자, 보시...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laughs> 왜 월요일 일정 더 남은 거, 남아 있는 거 아니죠?
한 장이 더 있는 줄 알았습니다. 한 장이 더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만큼 공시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월요일 일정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보호예수 해제와 이 전환사채 확인하는 방법 함께 들어봤습니다. 자, 이어서 팔월 삼십일 화요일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네, 진양화학의 이제 추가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네.
우리가 뭐 추가 상장이라고 한다면 뭐 여러 가지가 있어. 아까 말씀드렸던 씨비가 전환이 되거나 아니면 뭐 유상증자라거나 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유상증자입니다. 보통주가 이제 삼백팔십만 주가 어, 이제 풀리게 되는 건데 일단은 뭐 제삼자 배정 증자예요.
네.
그래서 일반 구주 배정이 아니기 때문에 어, 보호예수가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뭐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시장에서는 일단은 <laughs> 추가 상장이 되면 주가 희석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어, 변동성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음.
보호예수에 묶였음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변동성을 대비를 해야 되는데 실제로 어, 진양화학 제가 어, 대차잔고를 봤더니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좀 늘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하락을 대비해서 밑으로 베팅하기 위해서 대차를 하는 거거든요.
어, 네.
그래서 어, 특히나 이렇게 물량 추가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갑자기 대차잔고 거래가 는다.
음.
이러면 약간 변동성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확률적으로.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점을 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진양화학도 추가 상장이 화요일날 있으니까요. 변동성 좀 대비해서 비중을 좀 축소하시거나 잠시 현금화하시는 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추가 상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서 방금 대차거래 말씀드렸잖아요.
네.
자, 진양화학 대차거래 잔고 보시면요. 자, 지금 팔월 달에 들어와서 팔월 중후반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급속도로 늘어났습니다. 그 말은 빌려서 팔겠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물량이 풀릴 때 대차거래 잔고도 꼭 한번 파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주가 차트를 보시면 최근 들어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시장이 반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주에 추가 상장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경계감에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 종목은 일단 주가 추이도 지금 하락세고 overhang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비중을 축소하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대차 거래도 유심히 봐야겠네요. 주가가 좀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군요.
네.
자, 계속해서 이노시스도 이야기가 있네요.
네, 이노시스가 이제 역시나 추가 상장이 있는데 요거는 좀 다르죠.
음.
이제 아까는 유상증자였고 이건 무상증자였습니다.
네. 아.
어, 주당 네 주, 아주 유행이었죠. 주당 세 주, 네 주, 다섯 주를 주는 게 유행이었는데 사실 이 회사가 적자 회사예요.
그쵸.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불안한 면이 좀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 주당 네 주면은 어마어마한 물량입니다. 자, 지금 어, 거의 뭐 지금 이백만 주가 추가가 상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물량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금 주가 희석에 대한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되고 있고 실제 어, 보통 이제 신주, 특히나 무상증자가 진행이 되고 나서 신주가 들어오는 날이 바로 이날인 거잖아요.
네.
신주가 들어오기 전에는 주가가 대부분 많이 빠지는 경우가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이 회사 차트를 좀 보시면 자, 일단은 유상, 아, 무상증자 공시가 터졌어요. 일단 호재죠. 시장에서는 환호를 하죠.
그쵸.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살짝 눌림이 보통은 나오고 그 다음에 권리락 때 다시 한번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권리락 지점 어, 전부터 일단 주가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최근엔 그래도 무상증자가 굉장히 핫했기 때문에 권리락 때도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지만 그 이후에 급격한 낙폭을 보통 보입니다. 왜?
음.
신주가 상장되는 날이 곧이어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중간에 다 어, 시세 차익을 남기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항상 무상증자가 나오게 되면 신주가 상장되는 날, 추가 상장이 되는 날 전에는 비중을 꼭 줄여놓는 게 어, 좋다라는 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쵸. 음. 네, 자, 이노시스와 진양화학 추가 상장이 있는 팔월 삼십일 화요일이었습니다. 자, 이제 수요일 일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요일 일정, 어우, 에이치 투 미트 이게 있네요.
네. 네. 저도 이거 신청했는데 지금 어, 네, 매, 매, 어, 있을 때만 수소 관련된 섹터라든지 뭐 이런 페어가 있으면 항상 갑니다.
어, 가보시게요? 음,
근데 일단은 수소가 상당히 오랫동안 힘들었잖아요.
네,
근데 최근에 약간 이제 어, 분위기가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였던 이 수소법 개정안이 드디어 이제 통과가 됐죠.
음,
본회의 통과가 되고 십이월 십일쯤에 이제 어, 시행이 됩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걸림돌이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최근에 또 수소 관련된 어, 투자에 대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엄청 올라갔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많은 국가들이 지금 에너지가 또 최근에 어, 가스 가격 많이 오르고 하다 보니까 지금 뭐 수소라든지 이쪽들도 더 적극적으로 빨리빨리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분위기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실제로 주요국들도 투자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 그리고 어, 글로벌 기업들 역시나 역시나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음,
어, 우리나라는 이 수소법 개정안 때문에 한동안 좀 힘들었지만 이제는 기대를 좀 해볼 만한 시대가 드디어 <laughs> 오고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 이번에 또 에이치투 갔다 와서 한번 좋은 내용이 있으면 또 공개적으로 어, 시면 상황까지 한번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네,
자, 일단 실적 및 주력 사업이 좀 어, 좋은 기업들, 일단 수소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 실적이 안 나오는 기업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실적이 좀 잘 나오는 기업들, 그리고 시장 점유율이 어, 속해 있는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 그리고 주력 사업 쪽에서는 시장 점유율 어, 일, 이 위를 다투는 선도 기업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어, 담아간다면 하반기에 수소에서도 상당히 급등하는 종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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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관련주들 여러분들이 유심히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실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수소 관련주들이 에이치 투 미트를 계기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팔월이 끝났네요. 이제 구월 달입니다.
네, 벌써 저는 구월 달 지금 어, 새해가 밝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구월 달이더라고요.
팔월 진짜 빨리 갔어요. 그니까요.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올해 유난히 빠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구월입니다. 구월 어떤 일정이 가장 먼저 있나요?
네. 네, 일단 구월 일일 날 하나의 일정은요, 시멘트 가격 인상이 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사실 시멘트 업체는 뭐 좋은 거죠.
음,
가격을 인상하는 거는 사실 마진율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어, 레미콘 업체들은 지금 뭐 거의 뭐 시위를 하고 있는 상태죠.
그쵸.
왜냐면 안 그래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이 시멘트 가격까지 올린다라고 하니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어, 레미콘 쪽에서는 지금 상당히 좀 불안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레미콘 섹터에서는 변동성을 충분히 여러분들이 생길 수 있는 점을 고려해서 어, 일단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음, 음, 네.
어, 시멘트 관련된 종목들은 좀 볼만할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좀 올라온 종목들도 있어요. 그래서 아주 뭐 강하게 갈 것 같지는 않고요.
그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양호한 실적을 갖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보시되 어, 지금 실적이 좀 잘 나오는 것들을 보면요.
음,
한일시멘트라든지, 왜냐면 한일 현대시멘트와 이제 같은 회사잖아요. 그래서 어, 둘 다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시멘트 관련주를 본다면 한일 관련된 가족 회사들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머지 회사들은 조금 분기 실적이 좀 떨어지는 부분들도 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실적 봤을 때는 한일 계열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역시나 시멘트도 실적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구월 일일 일정 더 남아있네요.
네, 구월 일일 날 유상증자 일정이 또 있습니다.
네.
지금 대호에이엘과 카카오게임즈가 있는데 어, 일단은 유상증자로 추가 상장이 되는 신주가 엄청 많아요. 지금 보시면 <laughs> 어마어마하죠.
그러네요. 일일일일일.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총 발행 주식 대비해서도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일단 요 두 종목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손실이신 분들이 좀 많아서 좀 안타깝긴 하겠지만 일단 어차피 중장기로 끌고 가더라도 단기적으로 이제 유상증자로 인해서 변동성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잠깐 소나기를 피해가자라는 개념에서 잠시 현금화 시키셨다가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중장기 투자자분들도 잠깐 뺐다가 들어가시는 걸로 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대호에이엘 같은 경우에는 이 기업 설명을 보면은 대문짝하게 나와 있어요.
네.
현대로템 일 차 협력사다.
네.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데 현대로템 올라갈 때 수혜는 왜 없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 하지만 뭐 직접적으로 이제 현대로템 같은 방산이라든지 이쪽으로 몰렸고 요새 약간 수급의 어떤 동향을 보면 어, 예를 들어서 성일하이텍 같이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들 보시면 다 같이 올라가지 않았어요.
네. 네. 아, 일정된 종목들만.
관련된 사업을 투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코스모화학이라든지 세미캡이라든지 아니면은 성일하이텍, 그 실적이 실제로 나오는 회사들 아주 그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쪽으로 수급이 좀 몰리더라고요.
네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왕이면 대호에이엘보다는 현대로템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아, 역시나.
그래서 이왕이면은 지금은 테마라든지 이슈가 생겼을 때는 대표주를 우선적으로 베팅하는 게 가장 또 안정적이면서도 오히려 수익도 훨씬 더 잘 나는 경우가 또 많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러나 저러나 실적, 대호에이엘도 이 대표주로 직접 현대로템이 더 낫다라고 얘기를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구월 이일 금요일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어, 금요일은 뭐 특별한 일정은 없었는데 일단 주말을 또 앞두니까요.
음, 네.
또 한번 <laughs> 전략 후강 흐름이 장중에 좀 나올 수도 있겠죠. 항상 이제 금요일장에는 여러분들이 공, 장 전에, 아, 장 전이라든지 아니면 장 초반에 공격적으로 뭐, 뭐 베팅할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주말 앞두고 회피형 물량들이 좀 나오거나 경계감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진 않으니까요.
음.
금요일장은 항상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인 베팅은 초반에는 좀 피해라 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참종글로벌 상장 폐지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원래.
아.
그래서 정리매매 기한이 팔월 이십사일부터 구월 일일, 그리고 나서 구월 이일 날 금요일 날 이제 상장 폐지가 되는 거였는데, 일단은 참종글로벌이 상장 폐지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게 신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법원의 판결이 나올 때까지는 일단은 자동 연장이 좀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어, 좀 기다렸다가 혹시라도 어, 없으면 좋겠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또 정리매매 기간이 다시 한번 나오게 되면 그때 한번 정리하는 쪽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금요일 일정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주말 통해서 박철순 매니저님, 어, 이 뭐 대박 일지 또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매니저님 영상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여러분들이 자주 이제 사용하고 계신 유튜브에요.
음. 네.
네, 박철순 매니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제가 올려놓고 있는 주기적으로 올리는 다양한 영상들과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자료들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음.
뭐 대박일지라든지 또는 어, 시치면 상한가 구해줘 다음 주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자료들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박철순 매니저 한번 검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주말 통해서 이 대박 일지도 꼭 받아보시고 박철순 매니저 영상 통해서 투자 인사이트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일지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